로그의 성질을 결국 로그의 핵심이야. 로그의 성질을 얼마만큼 자유자재로 니네가 활용을 할 수 있느냐가 로그가 어, 쉬워지는 것과 어, 난 로그 못하겠어요가 정해져. 쉬워질 때까지 연습을 해야 돼. 로그 성질을 로그 성질에 뭐가 있다라는 것만 아는 게 아니라 그거를 니네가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야 돼. 쌤이 지수는 지수 법칙, 로그는 로그의 성질이라고 얘기했었지. 그걸 얼마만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지수 로그. 방금 로그 정의 자체가 지수에서 나왔지. 그지? 지수 로그는 꼭 지수 문제를 지수로만 푸는 게 아니라 로그로도 풀 수 있거든. 또 로그 문제도 지수로도 해결이 가능한 문제들이 있어. 그러니까 니네가 문제 딱 보면 이게 지수 문제다, 이게 로그 문제다가 그걸 구별해서 하려고 하면 힘들 수도 있어. 배운 게 있으면 모든 걸 총동원해서 생각을 해서 풀어야 되는데 어쨌든 로그의 성질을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 첫 번째, 자, 로그 A의 일 제곱, 아 일 제곱이야. 로그 A의 일. 그럼 무조건 영이야. 지수에서 나오는 거야 이것도. 영이 아닌, 봐봐. 영이 아닌 모든 실수의 영 제곱은 무조건 얼마라고?
일,
일. 이거 로그로 바꾸면 이렇게 올라가잖아.
네.
로그 A의 일은 영이다.
영, 영, 오, 네.
이거 나오지? 여기서 나온 거야 그냥. 지수 정의에서. 쉽게 생각하면 밑부분이 뭐가 됐든지 간에 진수 부분에 일 오면 그 로그 값은 무조건 얼마다? 영이다. 알겠지? 그 다음에 로그 A의 A는 무조건 일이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수에서 나온 거야. A의 일 제곱은 당연히 A잖아.
네.
이걸 굳이 로그로 바꾸면 로그 A의 A는 일이다. 그지?
네.
머릿속에 넣을 거는 로그에서 밑부분이랑 진수 부분이 모양이 완전히 같으면 무조건 얼마다?
일,
어, 뭐가 됐든지 간에 모양이 완전히 똑같다 그러면 숫자가 똑같거나 모양이 완전히 똑같으면 무조건 일이다. 로그의 정의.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부터는 딱히 증명을 안 할 건데 궁금하면은 뭐 밑에를 봐도 되고 쌤한테 직접 해달라 그러면 따로 해줄게. 다 지수에서, 지수 법칙에서 증명이 다 되거든. 로그 성질도. 활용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로그 A의 엑스와이 두 개가 진수 부분에 두 개가 곱해져 있어. 물론 세 개, 네 개 상관없어. 곱해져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랬을 때 얘는 로그를 따로따로 쓸 수 있어. 물론 밑부분은 똑같이 따로따로 쓰는데 더하기로 분리를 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곱해져, 진수끼리 곱해져 있는 거는 분리할 수 있어. 그러면 이거 등호잖아. 이렇게 밑 똑같은 것끼리 더하는 거는 그럼 로그를 하나로 합칠 수 있다는 얘기지. 얘 이렇게 생겨먹은 모양을 이렇게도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야. 합칠 수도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갈 수 있어야 되고 분리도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어? 대신에 이거 할 때 합치거나 뭐 할 때 여기 로그 앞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돼. 그러니까 계수 일이어야 돼 그냥. 이나 삼 뭐 다른 거 뭐 뭔가 로그 앞에 곱해져 있으면 바로 못 합쳐. 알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번엔 나눠져 있는 형태야. 분수의 의미 자체가 나누기니까 이거 x 나누기 y잖아. 어쨌든 분수 형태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도 따로따로 분리할 수 있어. 위에 거 먼저다. 위에 거 로그 a의 x 빼기 얘는 빼기로 분리가 가능. 마찬가지로 이거 분리할 수도 있어야 되고 이거 다시 로그 하나로 합칠 수도 있어야 돼. 자유자재로 다 돼야 돼. 그 다음에 어, 거기에서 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 사 번을 보는 게 아니라 한 장 넘겨봐. 그 삼십사 페이지에 삼 번에 이 번 있지. 그걸로 볼 거야. 로그 a의 n제곱 b의 n제곱 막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밑부분에도 지수가 있고 진수 부분에도 지수가 있는 거야. 그랬을 때 이 지수 부분 있지. 조그만 애들 앞으로 뺄 수 있어. 로그 앞으로. 얘 이렇게, 요거 이렇게. 쌤이 화살표 방향을 아래로, 저거는 위로 했잖아. 뭐냐면 여기에 있는 지수가 분모 m분의 빼면 n 이렇게 뺄 수 있어. 삼 번에 이번 모양 보면 돼. 지수끼 뭐 조그맣게 지수 밑부분의 진수, 그다음에 아니, 밑부분의 지수, 진수 부분의 지수들은 로그 아파트로 앞으로 뺄 수 있다. 대신에 여긴 곱하기 생략되어 있는 거다. n분의 n. 항상 우리 사칙연산 중에 생략할 수 있는 거는 곱셈밖에 없으니까 여기 곱하기야. 그치?
저건 더하기로 못 바꾸죠.
어?
저렇게 두 개를 못 나누죠.
어떤 거?
A, B를 X, Y
아, 어.
앞에 있으니까.
무슨 말이지? 이거?
아니, m분의 n 로그 A, B.
어.
어?
A가 작으니까.
아, 아니에요.
아, 이게 큰 게 아니야 이거.
네.
어. 여기서 하는 거는 이거는 둘 다 진수에 있는 거.
아, 네.
아, 진짜 박민서.
박재호?
박민서.
재혁이는 욕?
그 다음에 오 번.
재혁이 무시하지 말라고.
미안.
화병 터지겠네.
요거 있거든. 지수인데 요 지수에 로그가 있는 형태.
아,
로그도 실수다. 알겠지? 루트 같은 거야. 무리수. 로그가, 로그 표현이 사라지지 않으면 로그가 살아있으면 루트랑 똑같아. 이게 무리수야. 근데 실수야. 여기가 로그가 와도 돼. 지수에. 우리 앞에서 지수 법칙 할 때 이제 실수까지 확장했으니까 허수만 안 오면 돼. 근데 그냥 밑, 어, 로그에서도 밑 부분에 해당되는 거. 이게 똑같잖아? 그러면 마치 지워버리듯이 그냥 B랑 똑같아.
음,
음. 이거 그냥 이거랑 똑같아. 이유 궁금하면 밑에 설명이 나와 있긴 한데 그거 뭐든지 그냥 나한테 증명해달라고 해. 다 어차피 지수법, 지수법칙, 지수랑 연관돼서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로그 C의 B. 아까 좀 전에 거는 이게 같아서 그냥 마치 지워지듯이 그냥 B 튀어나오는데 이거는 A이고 이건 C. 다르잖아.
네,
요런 모양일 때는 요 밑이랑 요 진수랑 요게 자리 체인지가 가능해. 이렇게
음,
자리 체인지 가능. 음. 그 다음에 굉장히 많이 쓰는 거. 거기 위에 보면 밑변환 공식이라고 나와 있는 게 있어. 이번에 쌤이 밑변환 공식 써 라고 하면 이거 쓰는 거야. 뭐냐면 뭐 로그 뭐 A에 B 뭐 이렇게 있어. 밑 부분이 지금 A잖아.
네,
내 맘대로 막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 이거야. 내 맘대로 막 밑을 바꾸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밑 조건만 만족하면 돼. 양수면서 일만 아니면 돼. 그리고 그냥 C라고 표현하면 C의 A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얘가 밑으로 얘가 위로. 이게 밑변환 공식이야. 여기서 말하는 C는 그냥 아무거나 다 돼. 밑 조건만 만족하면 돼. 영보다 크면서 일이 아닌.
그 다음에 밑변환 공식에 보면 두 개로 쪼개져 있잖아. 옆에 거는 사실 뭐 같이 공부 외우려면 외우든지. 뭐냐면 요 C를 B라고 둔 거야. 두 번째 거 이 번이라고 되어 있는 식 있잖아.
네.
그거는 C를 B라고 둔 거야. C를 만약에 B라고 둔다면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 분의 로그 B의 B가 되겠지.
네.
C의 역할을 그냥 B로 둔 거야. 그럼 B의 B 똑같잖아. 그럼 무조건 얼마?
일.
따라서 로그 B의 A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특이한 케이스, 그냥 C 대신에 B를 쓴 케이스야 이번엔. 억지로 외우진 않아도 돼. 문제에서 그저, 그대로 적용을 해도 되니까. 근데 이거를 이것도 그냥 나는 외워버릴래요 하면은 만약에 A, B 자리를 바꾼다 그럼 역수라고 생각하면 돼. A, B 자리를 바꾸면 역수. 알겠지? 얘들아, 이거 일곱 개 이거 얼마나 자유자재로 활용할 수 있는가? 이거 요게 관건. 요거 어떻게 쓸 거냐. 영상이 올라가긴 할 건데. 지금 아까랑 표정이 달라졌어요.
에?
어?
아.
아직 문제를 풀지도 않았는데.
음.
물어봐도 돼요?
어.
저 에이비, 로그 에이비가 있잖아요. 둘 다 밑이에요?
이거?
응.
아니, 쌤이 조그맣게 썼잖아. 얘는 진수야.
음,
이거 그래서 니네가 쓸 때도 잘 써야 돼. 니네가 니네 글씨에 속아. 지수도 마찬가지고. 쌤이 조그맣게 쓴 건 이렇게 밑, 얘는 밑, 위에 좀 크게 쓴 건 다 진수.
이번에 있잖아요. 오른쪽에요. 로그 앞에 뭐 있으면 못 붙인댔잖아요.
어.
그러면 여기서 만약 사가 있어요.
여기에서.
그러면 더하기로 못 표현해요?
자, 좋은 질문인데 뭐가 생겼잖아.
네.
앞에 뭐가 있잖아.
어!
이렇게 올려. 여기에 뭐가 있으면 이걸 여기다 올리면 돼. 올려서 없앨 거야.
네.
짬뽕해서 쓴다고. 뭐가 있으면 쌤이 분명히 아까 여기에 뭐가 없어야 된다라고 했잖아. 일이어야 된다고. 여기에 뭐가 있으면 저것처럼 올린다고 이렇게. 내리는 게만 문제가 아니라 여기 뭐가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야 돼. 여기 있는 거 다 등호야. 등호는 얘기는 왼 좌변 오른쪽이 다 똑같다는 얘기잖아.
어.
왼쪽에 있는 걸 오른쪽에 바꿀 수 있고 오른쪽에 있는 걸 왼쪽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쌤이 내리는 걸로 설명을 해줬지. 반대로 얘가 올라갈 수도 있어. 얘가 이 모양으로 갈 수 있다고.
섞어서 쓰는 거야. 되게 좋은 질문이었어. 문제 풀면서 설명하려고 했는데 쌤 말했잖아. 눈으로 보는 거는 일곱 가지가 다야. 그럼 나, 어, 요 정도는 외울 만은 한데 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 규칙성이 있으니까 이거야 뭐 그냥 일, 여기 일 오면 영, 이건 뭐 같으면 일, 이거 금방. 여기서부터 어, 곱한 건 더하기, 이거 다 지수 법칙에서 원래 나오는 거거든. 지수 법칙이랑 연관해서 외워도 되잖아. 지수도 곱할 때는 지수끼리 더하고 이런 거잖아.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 여기서부터 살짝 좀 그렇긴 한데 하나씩만 쓰는 게 아니라 한 문제에서 이거를 얼마만큼 니네가 자유자재로 바꿔서 하느냐. 제가 왜? 또 질문 있어? 질문 있어? 지우 넋이 나갔는데.
아, 너무 얕봤는데.
응?
너무 얕봤어.
할만해. 어, 설명 들을 때는 이해가 될 거니까.
할만해.
아니요.
할 수 있다.
칠 번 있잖아요.
응.
굳이 안 외워도 된다고 한 거.
이거?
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네.
어.
그냥 위에 걸 안 쓰고 바로 밑에 거 쓰면 안 돼요?
돼. 그냥 네가 문제 풀 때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하면 돼.
음.
사실 요것만 공부해도 나머지는 그냥 응용.
울지 마.
요것만. 요게 사실 더 중요해. 이걸 더 많이 쓴다고 이것도 막 외우라고 하는 사람, 쌤들 많은데 여기서 그냥 이거 응용하면 돼. 그럼 문제 다 풀려.
나 머리 왜 자르지?
근데 C도 어떻게 구해요? 뭔 줄 알고요?
쌤이 아까 말해, 말했잖아.
사월달에.
밑 조건만 만족하면 돼. 아무거나 상관없어.
음,
그러니까 문제에서 눈치껏 어 이거를 C를 이걸로 정해서 한번 해볼까?
아, 일요일 달 학원
라고 했을 때 답이 나오는 경우도 많지.
적당히
학원
그렇지.
있어서요. 음.
뭐?
학원 와가지고
학원 왔었잖아, 나도?
이제 마감해서 아, 자르고 싶다.
아, 맞지.